대한민국의 기준금리 2.75%, 이제 우리나라도 2%대의 기준금리로 넘어오면서 예적금 금리, 대출금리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그냥 단순히 은행 상품으로 이자 혜택, 쏠쏠한 맛을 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상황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정책 상품들을 활용하면 좋은데요. 그 중에서도 우리 청년들만 누릴 수 있는 혜택이죠. 무려 최대 9%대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청년 도약계좌. 저도 사실 채널에서 너무 많이 소개를 드렸어가지고 이제는 진짜 소개를 드릴 게 없지 않을까 했는데 또 좋아진 거예요. 게다가 여러분 저 칭찬 좀 해주세요. 화둥둥 잘했다 잘했어. 제가 작년에 금융위원회에서 청년 자문단으로 활동을 했었잖아요. 그 중에서도 몇 명만 청년 도약계좌에 대한 개선 회의에 참석을 했었는데요. 그때 저를 포함한 4명이 청년 도약계좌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. 이렇게 바뀐다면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할 것 같다. 정말 우리 청년들의 마음을 담은 그런 얘기들을 했었거든요. 근데 올해부터 달라진 청년 도약계좌가 저희가 그때 얘기했던 것들이 거의 다 받아들여졌고 굉장히 괜찮아진 거예요. 이거 제가 한 건 해낸 것 같은 거 느낌적인 느낌일까요? 청년 도약계좌 25년도부터 달라지는 점 첫 번째, 정부의 기여금이 늘어났습니다. 최대 33,000원까지 받을 수가 있는 건데요. 기존에는 정부에서 주는 이 기여금이 월 최대 24,000원이었는데 이제는 9,000원 더해서 최대 33,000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총 급여의 구간별로 보면 2,400만 원 이하라면 최대 33,000원, 2,400만 원 초과 3,600만 원 이하라면 최대 29,000원, 3,600만 원 초과 4,800만 원 이하라면 최대 25,000원, 4,800만 원 초과 6,000만 원 이하는 이전과 동일하게 21,000원까지 기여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청년 도약계좌가 월 최대 70만 원까지 넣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기여금이 늘어난 상태에서 월 최대 한도까지 저축을 한다라는 가정하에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. 총 급여액 2,400만 원 이하의 가입자가 70만 원씩 5년간 가입하면 4,200만 원의 원금을 불입하게 되는데요. 이때 기여금과 이자를 합친다면 최대 5,061만 원 가져갈 수 있고요. 그 다음 구간 총 급여액 3,600만 원 이하라면 만기 때 최대 4,981만 원, 다음 구간 총 급여액 4,800만 원 이하라면 최대 4,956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달라진 점 두 번째, 3년 이상 유지 시 혜택 강화. 제가 이전 청년도약계좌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고 이 간담회에서도 목소리를 많이 높였던 부분이었는데 5년 청년들에게는 너무 길어요. 취업을 하자마자 25살에 가입을 했다고 하더라도 30살이 돼야 만기가 되는 거고 그때까지는 계속 묵혀두는 돈이 되는 거잖아요. 사실 이 청년 도약계좌 간담회 회의에서 오히려 금융위원회에서는 진짜 제대로 된 돈을 좀 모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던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지만 이게 또 우리 마음은 그렇지가 않잖아요. 우리 입장에서는 5년이 너무 긴 거죠. 물론 특별 중도 해지 사유에 해당할 때에는 지원을 유지를 했지만 그런 것들 역시 몇 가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이 혜택을 못 받는 상황이었죠. 그런데 올해부터는 3년 이상 유지를 한 후에 중도 해지를 한다면 비과세 혜택도 그대로 주고 기여금도 지급을 하는데요. 7.64%의 적금 상품을 가입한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거죠. 중도 해지를 했는데도 7%대다? 아, 그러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특히 요즘 같은 저금리 기조에서는. 달라진 점 세 번째는 신용점수에 가점을 부여하는 겁니다. 내가 얼마 전에 신용점수 올리는 방법, 신용점수를 깎아먹는 여러 가지 요인들, 이런 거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었죠. 안 본 분들은 보고 오시고요. 저는 사실 이 청년 도약계좌에서 바뀐 거 중에 신용점수 올려주는 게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. 물론 이자, 기여금 다 좋죠. 다 좋은데 신용점수가 그렇게 쉽게 오르는 게 아니에요. 내려갈 때는 진짜 빨리 내려가고 아니 뭐 이런 걸로도 내려가? 싶을 정도로 야속할 때가 많거든요. 근데 저축만 잘해도 신용점수를 올려주겠다? 완전 thank you죠. 올해 바뀐 기준에 따르면 2년 이상 그리고 800만 원 이상 납입을 하면 개인 신용평가점수 가점 최소 5점에서 10점을 부여한다라고 하고요. 제가 신용점수 편에서도 정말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신용점수가 이 금융권에서 우리의 명함 같은 존재예요. 이 사람에게 대출을 해줘도 될까 안 될까, 대출을 해준다면 금리를 어느 정도로 산정을 해야 될까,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신용점수를 기준으로 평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돈으로 환산을 했을 때 신용점수가 올라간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뭐 적게는 몇만 원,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도 이자를 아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좋은 메리트입니다. 이거는. 제가 청년 도약계좌 자문단 회의에서 이 구간마다 2년, 3년, 4년, 5년 버틸 수 있는 당근을 좀 주시라. 그러면 우리가 계속해서 오랜 기간 저축할 맛이 날 것 같다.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. 들어주신 건가요? 바뀐 점 네 번째, 부분 인출을 허용합니다. 그 전에는 아예 부분 인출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거든요. 이제는 허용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. 물론 다 되는 건 아닙니다. 2년 이상 유지를 하고 납입 원금의 40% 이내에서만 부분 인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. 2년이라는 기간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뀐 점 다섯 번째는 청년 금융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개념있는희애씨 채널에도 희애님 저 이러이러한 사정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등등등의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달리는데 사실 제가 이런 개인적인 금융 자산 컨설팅을 따로 해드리는 건 아니어서 답변을 따로 달아드리고 있지는 않아요. 그런데 이렇게 댓글을 다는 마음은 너무나도 10분 이해를 하죠. 누군가에게 답을 요하고 싶은데 마땅치가 않을 때 참 답답하잖아요. 그런데 청년 도약계좌를 가입한 대상자, 가입자들은 이 청년 금융 컨설팅을 무료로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물론 뭐 어떤 투자 상품에 가입하세요 이런 걸 알려주는 거는 아니에요. 하지만 이 맞춤형 진단에 따라서 꽤나 세세한 그런 컨설팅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. 가입하시는 분들은 꼭 놓치지 않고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무료니까요. 청년 도약계좌 자체가 처음이다, 어떤 요건이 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빠르게 기본적인 요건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청년 도약계좌는 만 19세에서 34세 이하의 청년들이 가입할 수 있고요. 병역 복무 기간은 최대 6년 차감됩니다. 소득 기준이 있어요. 총 급여액 7,500만 원 이하에 해당하는 사람, 종합소득 기준으로는 6,300만 원이고요. 가구소득 기준도 있습니다. 가구원 수에 따른 기준 중위소득 250% 이하에 해당하는 사람, 그리고 금융소득은 직전 3개년도 중에서 1회 이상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는 제외된다라는 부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가입해서 저축하는 건 월 최대 70만 원 이하에서 5년 만기로 자유롭게 적립할 수가 있습니다. 자유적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특히 여러분, 이벤트가 있습니다. 청년 도약계좌가 가입자가 굉장히 많아져서 200만 번째 가입자가 나오기 직전이라고 합니다. 200만 번째 가입자, 그러니까 200만 번째 도약이에게는 100만 원 상당의 선물을 준다라고 하니까요. 단 한 명만 누릴 수 있는 혜택, 우리 식구 중에서 꼭 탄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200만 번째 도약이 우리 식구들 중에서 탄생을 하면 나중에 꼭 댓글 달아주세요. 저 모른 척 하시면 안 돼요. 마지막으로 청년 도약계좌가 아직도 망설여진다 하시는 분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요. 저는 만약 조건이 되는 분들이라면 일단 가입을 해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ISA도 기간의 조건이 있잖아요. 3년을 꼭 채워야 한다 라는 기준이 있는 것처럼 이 청년 도약계좌도 만기 자체는 5년, 중간 혜택이라도 볼 수 있는 건 3년, 이렇게 기간의 조건이 있으니까 단 1,000원씩이라도 저축을 하더라도, 저축을 아예 안 하더라도 일단 가입을 하고 나면 시간은 흐릅니다. 어떻게 해도 시간은 흘러요. 그러니까 일단 가입을 해두고요. 여러분이 형편 될 때, 여력이 될 때 그때 저축을 해가지고 조금 더 지원금 받고 비과세 혜택 받고 뭐 여러모로 혜택 받으면 될 것 같거든요. 직장 생활 하다 보면 연차가 계속 쌓이면 쌓일수록 월급도 오르게 되잖아요. 자연스럽게. 그러다 보면 이 청년 도약 계좌의 기준 금액을 초과해가지고 나중에는 가입을 하고 싶어도 못할 수 있어요. 저만 해도 여러분 저 이거 진짜 가입하고 싶거든요. 못해요. 혹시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용한 정보 꼭 전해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